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to fade.
안녕하세요 머랭이들, 민카롱입니다. 오늘은 요즘 아이돌들이 하는 트렌디한 눈화장을 주제로 제가 아이 메이크업 tutorial을 정말 자세하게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 저도 트렌드를 따라가기 위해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어디서 좀 보셨죠? D사의 블루 사파이어를 이렇게 <laughs> 착용을 했어요. 이거 조금 제가 flex를 했는데 정보를 드리자면 이게 좀 other 컬러예요. 이거는 아직 제가 게시를 안 했는데 요거랍니다. 네, D사 다이소에 가시면 구매를 할 수 있고 요게 조금 오픈런을 좀 해야 된다는 소식이 있는데 저는 운이 좋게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고 오늘 유행을 따라서 착용을 해봤습니다. 예전 아이돌들의 아이 메이크업을 한번 짚고 넘어가 보자면은 2020년도부터 볼게요. 2020년도는 아이돌분들의 아이 메이크업이 굉장히 진했어요. 모든 게 진했던 시절인데 섀도우도 정말 진하고 반짝이도 너무 심하고 속눈썹도 진짜 누가 누가 풍성하게 약간 붙이나 요럴 정도로 전부 다 진했고 아이라인까지 해서 모두 다 정말 진했던 시절이고요. 2021년도 이제 작년을 생각해보자면은 제가 봤을 때 섀도우 컬러감은 많이 연해졌던 것 같아요. 속눈썹은 그대로 화려하고 아이라인에 가장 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이라인이 정말 cat's eye로 다들 엄청 앙큼한 고양이상으로 그리고 다녔거든요. 그리고 이제 올해 2022년도에 가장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눈화장이 전반적으로 정말 모두 연해졌어요. 섀도우 색감은 거의 보일랑 말랑 약간 핑크 브라운 음영으로 다 들어가고 눈동자 가운데 부분에 반짝이를 다들 엄청 바세린광으로 바르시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라인, 작년까지만 해도 엄청 cat's 아이라인으로 올려 그랬다면은 지금은 본인 눈매에 맞게 살짝 자연스럽게 이렇게 빼는 정도가 요즘 유행을 하고 있고 섀도우가 연해진 대신 여기 삼각존 음영을 다들 되게 깊게 넣어서 밑트임 효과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속눈썹이 진짜 변화가 큰데 속눈썹이 요즘 되게 깔끔한데 화려한 듯 가닥 속눈썹을 위주로 똥똥똥똥 붙여주시고 나머지는 굉장히 깔끔하게 가더라고요. 그리고 작년까지만 해도 되게 오렌지 브라운, 오렌지 coral, 핑크 coral 되게 상관없이 유행을 했었는데 올해는 웜톤 쿨톤 상관없이 다들 핑크 브라운 느낌으로 정말 다 핑크빛으로 메이크업을 하셔서 제가 오늘 이 포인트를 제대로 살려서 우리 머랭이들에게 아주 아주 자세한 tutorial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눈썹부터 그려볼 건데 사실 작년하고 올해 눈썹 트렌드가 크게 바뀌진 않았어요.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눈썹이 본인 머리 컬러보다 한 톤 정도 밝고요. 그리고 일자 눈썹이 유행을 했다면 요즘은 되게 자연스러운 아치형, 세미 아치형 유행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제 머리톤보다 살짝 밝은 이 brow를 사용해서 제 얼굴형에 맞게 세미 아치형으로 두꺼워지지 않게 얇게 자연스럽게 그려줄게요.
작년보다 올해 눈썹들이 다 엄청 얇아진 것 같더라고요. 작년에는 그래도 이 눈썹 앞부분이 굉장히 도톰하고 뒤에도 엄청 각지게 많이 그리셨는데 올해는 진짜 약간 한 듯 안 한 듯한 그런 눈썹이 조금 유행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 이제 눈썹을 한 톤 더 밝혀주기 위해서 이 브로우 카라를 사용해서 눈썹에다가 살짝살짝 발라줄게요. 그 다음 눈썹에 하나를 더 발라줄 건데 요즘 진짜 아이돌들을 보면 눈썹이 많이 없어도 결을, 특히나 이 앞부분 결을 살리는 걸 진짜 포인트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브로우 픽서를 사용해서 눈썹 앞머리 결을 조금 일자로 세워줄게요. 아무래도 이전보다 좀 자연스러운 게 트렌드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눈썹 결을 위로 세워줌으로써 원래 눈썹이 많은 것처럼 보여지게 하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거든요. 이제 정말 정말 중요한 눈화장 아이 메이크업을 시작할 건데요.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나요? 요즘 아이돌들의 트렌디한 메이크업 컬러는 핑크 브라운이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머랭이들이 조금 참고하기 좋게 웜톤 쿨톤 상관없이 사용하기 좋은 핑크 브라운 톤에 제가 가지고 있는 섀도우 팔레트 몇 개를 소개해드리고 갈게요. 요런 컬러감이다! 이 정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요거! 제가 이렇게 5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꼭 이게 아니어도 돼요, 여러분. 집에 가지고 계신 것 중에 이런 느낌의 핑크 브라운빛 있다면 오늘 메이크업 따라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5가지 컬러감 공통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요거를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오늘 많은 고민 끝에 어떤 걸 사용하지 사용하지 하다가 마지막에 보여드린 요 가장 신상인 요 제품을 사용해볼게요. 우선 이런 뽀용뽀용한 베이스 컬러를 널찍한 브러쉬에 묻혀서 눈두덩이, 삼각존, 애교살까지 눈 전체적으로 정말 뽀용뽀용하게 유분기를 잡듯이 발라줄게요. 이렇게 눈 전체의 베이스 컬러를 뽀용뽀용하게 잡아주는 작업을 귀찮다고 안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메이크업이 얼룩덜룩 되거나 발색이 조금 이상하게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1순위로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 여기 있는 핑크빛의 잔잔한 펄이 들어가 있는 컬러를 쌍꺼풀 라인만큼, 없으신 분들은 눈을 떴을 때 색감이 위로 올라오는 만큼과 삼각존까지 해서 은은한 핑크빛을 넣어줄게요. 이 과정에서 절대 절대 진해지면 안 돼요. 눈매를 봐가면서 은은하게 색감을 넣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애교살 살짝만 쓸어서 핑크빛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 다음 이런 음영 컬러를 사용해서 이제 음영을 줄 건데요. 눈 앞머리 부분, 그리고 눈꼬리 뒷부분, 삼각존까지 해서 여기 눈두덩이 가운데를 비워놓고 이 주변으로 해서 눈이 커 보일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음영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눈을 떴다 감았다 하면서 여기 눈매에 맞춰서 본인 눈매가 가장 커 보일 수 있도록 양을 조절해가면서 넓혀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범위를 얼만큼 넓혀줄지를 정해야 되니까 신중하게 떴다 감았다 하셔야 돼요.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 절대 이 음영이 완전 진짜 모래를 얹어놓은 것처럼 진하게 들어가면 안 되고요. 은은하게 약간 눈에다가 쉐딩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정말 살짝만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한 듯 안 한 듯한 게 요즘 트렌드니까요. 정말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우선적으로 이제 언더와 삼각존 음영을 넣어줄 건데요. 제가 요즘 트렌드는 언더 음영이 조금 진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부드러운 이런 소프트 브라운 컬러의 아이라인을 사용해서 삼각존을 미리 그려주고 언더 음영까지 진하게 넣어줄 거거든요. 일반 브라운도 조금 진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 밀크 브라운 같은 그런 정말 연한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걸로 우선 삼각존 가이드를 살짝 잡아놓을게요. 눈꼬리도 미리 살짝 빼주고 여기 언더 속눈썹 뿌리 부분까지 해서 음영을 제대로 넣어줄게요. 대신 너무 진해지지 않게. 이렇게 해주고 펜슬 라이너 특성상 이렇게 뭉치고 살짝 지저분하게 그려지는 게 있거든요. 이런 부분은 면봉으로 자연스럽게 풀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여기에 있는 이 붉은 컬러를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방금 그려놓은 이 음영을 이렇게 덮으면서 살짝 삼각존 연장을 해주고 여기 언더도 이거를 발라서 부드럽게 정리를 해줄게요. 이 작업은 이제 밑트임이 되는데 굉장한 효과가 있는 밑트임 효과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즘 아이돌분들이 보면은 예전에는 애교살을 엄청나게 강조하는 걸 신경 썼다면은 요즘은 이렇게 밑트임을 하는 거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이시더라고요. 이걸 살짝 더 넓게 펴발라줘도 괜찮아요. 네 번째 손가락에 여기에 있는 바세린광이 은은하게 도는 이 글리터를 듬뿍 묻혀서 이제 정말 요즘 포인트 눈두덩이 가운데다가 펄을 진짜 엄청 엄청 많이 많이 올려줄게요. 제가 평소에도 되게 자주 하는 방법인데 여기 눈두덩이 가운데다가만 하는 이유는 나머지 부분까지 영역이 넓어져 버리면 이 음영이 다 잡아먹혀가지고 눈이 좀 밍숭맹숭해 보이거든요. 최대한 가운데 부분 위주로 거의 눈썹뼈 닿을랑말랑 할 때까지 영역을 살짝 넓혀서 이렇게 세로로 길게 발라줄게요. 그 다음 이제 애교살을 블링 블링 하면서도 은은하게 잡아줄 건데 이렇게 촉촉한 스틱 타입의 글리터를 사용해서 이런 얇은 브러쉬에 묻혀준 다음 애교살 영역을 너무 크게 잡지 말고 아주 살짝만 자연스럽게 좀 얇게 그려질 수 있도록 이 글리터를 발라줄게요. 아까 그려놨던 이 언더 음영 있죠? 언더 속눈썹 부분 음영이 가려지지 않도록 이 언더 속눈썹 부분 음영 밑으로 해서 요거를 꼭 발라주셔야 돼요. 요즘 트렌드는 좀 너무 인위적인 애교살이 아니라 적당하게 광택이 돌면서 자연스러운 그런 애교살이 많이 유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도 너무 과하지 않게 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촉촉하면서 영롱한 느낌으로 발라주도록 할게요.
실제로 제 주위에 지금 활동 중인 걸그룹 친구들이 좀 있는데 그 친구들의 좀 얘기나 이런 것들을 들어보면은 무대 메이크업이 이제 요즘 트렌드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연해 보이긴 하지만 사실은 엄청 진해요. 근데 그게 조명을 받아가지고 다 날라가서 요 음영이 다 날라가고 그래가지고 연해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도 그 연해 보이는 거에 맞춰서 굉장히 신경 써서 메이크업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뭐 약간 무대 말고도 여러 가지 스케줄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틱톡 스케줄이나 아니면 미팅 스케줄 같은 거 갈 때 샵에서 진짜 이것보다 더 연하게 해주시더라고요. 그걸 보고 아, 요즘 트렌드는 이제 실물로 봤을 때 정말 연해 보이면서도 눈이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구나를 느꼈거든요. 그 다음 뷰러를 사용해서 정말 오늘 중요한 포인트죠. 아이돌 메이크업의 핵심 속눈썹을 제대로 해볼 건데요. 뷰러로 위아래 속눈썹을 정말 있는 힘껏 바짝 집어줄게요. 이렇게 정말 바짝 집어준 다음 굉장히 깔끔하게 발리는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부분 부분 발라주면서 1,000원짜리 다이소 트위저로 가닥가닥 너무 지저분해지지 않게 정리를 해주면서 우선 위에만 발라줄게요. 그 다음 언더 속눈썹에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이 ETUDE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너무 뭉치지 않게 살짝살짝만 발라줄게요. 오늘은 자연스럽지만 화려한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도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사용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정말 정말 중요한 아이돌스러운 가닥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제가 이 제품은 최근 영상에서도 계속 사용을 했었죠? 오늘 이걸 붙이는 걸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걸 붙이기 위해서 어떤 준비물이 필요한지 이것도 한번 제가 보여드리고 갈 건데, 제일 중요한 이 검정색 듀오풀, 얘는 무조건 검정색으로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하얀색 풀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반딱반딱이고 인위적이게 보일 수가 있어서 무조건 검정색 듀오풀을 구매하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쪽집게가 진짜 중요하죠. 제가 정말 열심히 발품을 팔아서 찾은 이 쪽집게를 보여드릴게요. 진짜 비싼 것도 써봤는데 여러분 소용없어요. 다이소가 짱입니다. 요거! 제가 이거 왜 두 개를 보여드리냐면은 처음에 요거를 썼었어요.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좀 쟁여야겠다 이러고 다이소를 갔는데 분명히 똑같은 모양인데 얘는 500원이고 1000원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 다이소에 쭈그려 앉아가지고 10분을 고민을 했거든요. 이게 둘 차이가 뭘까라고 봤더니 얘는 그냥 금색깔이고 얘는 그냥 은색깔이어가지고 <laughs> 가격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조금 어이없지만 어쨌건 금색깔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써보니까 둘 다 똑같고요. 이 쪽집게가 여러분 붙이는데 너무 이 텐션이며 모양이며 이 라운드 살짝 사선으로 된 것부터 시작해 너무 좋아요. 속눈썹 붙일 때는 무조건 다이소 요 저렴한 쪽집게를 추천드리고요. 우선 이 듀오풀 검정 색깔 풀을 아주 소량만 편한 데다가 짜둘게요. 얘는 9mm, 10mm, 11mm가 섞여있는 혼합형 속눈썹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있는 10mm를 하나 떼서 여기 눈동자 가운데 부분에다가 하나 먼저 붙여줘서 중심축을 잡아줍니다.
속눈썹 풀을 여기 윗부분에다가 살짝 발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손을 뒤집습니다. 그 다음에 거울을 시야 밑으로 둔 다음에 여기 내 속눈썹 빈 부분이 있죠? 빈 부분에다가 이렇게 살짝 눌러 붙여주고 손가락으로 여기를 한번 꾹 눌러줘요. 점막을 눌러주고 요 인조 속눈썹의 각을 굳기 전에 이렇게 한 번씩 잡아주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게 가볍게 착 붙는데 이게 진짜 하루 종일 가거든요. 그 다음에 똑같은 10mm를 여기 옆부분에다가 하나 더 붙여줄게요. 그 다음 제일 긴 11mm를 뒤에다가 두 개를 붙여줄게요. 그 다음 가장 짧은 9mm를 여기 눈동자 가운데 기준으로 해서 앞부분에다가 두 개를 톡톡 붙여줄게요. 이렇게 속눈썹을 블링 블링하고 깔끔한 느낌으로 붙여주고 그 다음에 너무 진하지 않은 약간 레드 브라운 컬러의 붓펜 라이너를 사용해서 속눈썹 점막들을 채워주고 눈꼬리를 너무 올리지도 너무 내리지도 않게 약간 내가 가진 모양 그대로 해서 살짝 빼줄게요. 그 다음 여기에는 이 붉은 컬러를 사용해서 이 삼각존에 음영을 더 넣어줄 거거든요. 근데 음영을 넣으면서 살짝 더 밑으로, 눈 밑에 조금 더 음영이 지도록, 요즘 아이돌들은 여기 눈 밑 부분에 음영을 많이 넣어서 좀 밑트임이 엄청 돼 보이도록 살짝 퀭한 느낌을 조금 주더라고요. 그걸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서 여기를 조금 더 밑에 부분을 애교살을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아이돌 특유의 음영 밑트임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제가 너무 좋아하는 페이크 래쉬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페이크 래쉬는 여기 눈 뒷부분 위주로 살짝 조금 과해 보이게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눈 앞머리에는 살짝살짝 그림자처럼 칠해서 좀 앞트임 효과를 줄 건데요. 혹시나 앞트임이 이미 되어 있으신 분들은 요거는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가 진짜 중요해요. 한 번 더. 이렇게 해주면 메이크업 끝! 이렇게 요즘 아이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정말 트렌디한 아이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이게 멀리서 보니까 조금 더 아이돌들이 많이 하는 그 아우라가 있어요. 그쵸? 제가 아이돌 같은 게 아니라 눈화장이 진짜로 요즘 SNS나 이런 데서 많이 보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우리 머랭이들 누구나 이걸 따라해도 제가 볼 때는 아이돌 느낌이 나기 때문에 아이돌 전용 화장실 정도는 쓸 수 있지 않을까, 자연스럽게 섞여서 정말 누가 해도 아이돌의 그 눈화장 아우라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메이크업이 실제로 보면은 오묘한 분위기가 있되 너무 과하지 않아서 우리 머랭이들이 양 조절 잘 해가지고 따라해보시면 충분히 데일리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번씩 따라해서 예쁜 셀카나 아니면 중요한 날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또 보고 싶은 궁금한 메이크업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의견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좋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돌의 눈화장을 한 트렌디한 민카롱은 사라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to fade. See, I finally opened up my eyes, and I saw me coming back to life. That I